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에 잘 알려진 SPY나 DIA, triple Q 뒤에 붙어있는 trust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국내에 잘 알려진 S&P 500 ETF인 SPY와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DIA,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triple Q는 모두 이렇게 뒤에 trust가 붙어 있습니다. 이 trust는 단위 투자 신탁 구조인 UIT 구조를 나타내는 뜻입니다. 쉽게 접할 수 있는 ETF 상품 구조로는 단위 투자 신탁인 Unit Investment Trust와 개방형인 open-end fund가 있습니다. 단위 투자 신탁과 개방형의 차이점은 배당금이 재투자 가능한지와 증권 대출 허용, 그다음에 옵션 스왑 선물 사용이 좀 가능한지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은 증권 대출 허용입니다. 배당금이나 옵션 스왑 선물 사용 등은 상품의 어떤 기능적인 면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점이고, 증권 대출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빌려주는, 필요로 하는 어떤 단체나 기관 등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주식을 빌려줄 수 있는가에 대한 여부입니다. 해당 내용은 미국 ETF 상위 운용사 중 하나인 블랙록에서 발행한 자료입니다. 증권 대출 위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으며, 증권 대출의 주요 위험은 차용인의 부도와 담보 재투자 위험입니다. 차용인 부도 위험은 보통 공매도를 할 때 주식을 빌리기 때문에 공매도가 실패하여 주식을 갚지 못해 재산상의 손실이 나는 경우입니다. 담보 재투자 위험은 증권 대출을 하며 담보를 받아서 이제 그 동안에 다시 재투자를 했지만 그 재투자가 실패해서 손실이 나는 경우입니다. 이 자료는 블랙록에서 증권 대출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위험을 회피하고 안전적으로 투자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Trust가 붙어있는 단위 투자 신탁 상품들은 증권 대출이 불가능하며 개방형은 증권 대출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개방형은 증권 대출을 통해서 ETF 어떤 부가적인 소득을 얻어 이로 인해서 운용 보수를 조금 낮춰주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위 투자 신탁 상품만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일반적으로 만기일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기일은 운용 종료일을 뜻합니다. 국내에 잘 알려진 SPY나 DIA, triple Q는 만기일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SPY는 2118년, DIA는 2123년, triple Q는 2124년에 만기일이 설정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측정 조건이 될 경우에 종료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며 또한 만기일이 설정되어 있더라도 많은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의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단위 투자 시장 상품이 만기일이 있더라도 만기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고 운용에 따라서 변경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투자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아닙니다. 또한 단위 투자 시장 상품은 그렇게 많은 상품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투자 목적에 맞는 상품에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